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8절에서 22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믿고 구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은 믿음장이죠. 사도 바울께서 성령 충만 받음으로써 사도 바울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겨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이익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 많고 잘 사고 좋은 일하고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이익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습니까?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근데 성도 여러분이나 물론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저 역시도 포함돼서 입으로만 주여 주여 사랑한다고 했죠. 근데 왜 새벽 기도를 안 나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바로 새벽 기도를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첫 하루를 시작할 때에 예수님 새벽 기도에 예수님 만나지 않겠습니까? 말로만 주여 주여 사랑합니다 하면 뭐합니까? 그만큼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는 자야, 이 작은 자야, 믿음이 작은 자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이 겉으로만 주여 주여 사랑합니다 하면서도 사랑이 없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들더라도 또 잠에 빠지더라도 그래도 예수님 첫 하루를 만나서 예수님이 말씀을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는지 들음으로써 그 말씀대로 오늘 하루 이끌어 달라고 성령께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야 하는데 그만큼 사랑도 없고 믿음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예언을 잘하면 뭐할 것이고, 믿음이 있으면 뭐할 것이고 행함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우리를 사랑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은 사랑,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랑함으로써 믿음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물론 믿으면서 우리는 구원받아야 할 것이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18절의 말씀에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예수님께서 이른 아침에는 바로 새벽기도에 마치고 이제 성으로 들어갈 때 이제 무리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성으로 들어가신. 근데 제 생각에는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한지라, 시장할 때 배고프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집에서 나오셨으면은 식사하고 나왔을 텐데 시장한지라 할 때는 새벽 기도에 끝나고 마치고 바로 이제 성전에 가서 무리들에게 이제 또 복음 전하고 또 아픈 자 병자들 다 고쳤다는 것을 지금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시장한지라 19절의 말씀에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이제 배고프시잖아요. 무화과 나무에 혹시 열매를 열렸는가 있으면 이제 따서 무리들과 또 제자들과 함께 이제 나눠 먹으려고 이제 무화과 나무에 이제 다가갔다는 것입니다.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열매 무화과는 없고 무성한 잎사귀만 있다는 것입니다. 잠시 후에 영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무화과 나무를 비유로 우리를 믿음으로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잠시 후에 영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는 것은 요한복음은 15장의 7절의 말씀에도 나와 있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 안에 거한다면 예수님 말씀은 내 안에 있고 또 예수님 말씀 들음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영과 나와 영과 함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예수님께서 믿음으로 구하라 그러면 다 이루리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나무는 사람이잖아요. 가지는 또 우리잖아요. 우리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말랐어요. 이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여기서 의심해요. 20절의 말씀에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아직 제자들은 성령님께서 들어오시지 않음으로써 그렇게 따라다니면서 병자들도 다 고쳤는데도 아직까지 믿음이 없고 아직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란 걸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이란 걸 아직 믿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심하잖아요. 그러므로서 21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만약에 너희가 내 말을 믿고 의심하지 않는다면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 바로 예수님께서 내가 바로 19절의 말씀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저주를 줘버렸잖아요. 무화과 나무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너희들이 내 말을 믿고 이 무화과 나무에 이런 일을 저주했잖아요. 말라버렸잖아요. 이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이 나무를 뽑아서 바닷가에서 던지라 하면은 바로 이 믿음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만약에 진짜 의심하지 않고 믿는다면은 이 산들로 바다에 던지라 하면은 이 산이 우리에게 순종을 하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서 바다에 간다는 것입니다. 바다는 세상이고 물은 말씀이에요. 말씀이시고 그래서 22절의 말씀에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아직까지 믿음이 좀 없는 성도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무조건 세상 거 물질 뭐 배고픈 거 무슨 것 이렇게 다 구하잖아요. 세상 것을 구하지 말고 하늘나라에 있는 영적의 하늘나라의 것을 구해야 하는데 아직 믿음이 적은 자들 세상 것밖에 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근데 우리는 아직 믿음이 없어가지고 성도 여러분은 아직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그래서 누가복음은 18장 8절의 말씀에 나를 그렇게 찾고 찾고 괜찮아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재판장 하나님께서 그래 아이고 괜찮다, 그래 뭐냐 너 기도를 내가 들어주마, 그래 들어줬습니다. 아쉬울 때만 예수님 찾고 하나님 찾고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뭐를 줍니까? 세상 것을 줍니까? 진짜 사랑과 믿음이 있는 사람은 세상 것을 구하지 않고 하늘나라의 것을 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줬습니다. 구해줬습니다. 다 들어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제 예수님께서 다 구해줬으니까는 이제 돈을 딱 쓰고 배부르니까는 예수님 찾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름 타고 오시는 것을 믿습니까? 성경 말씀에 문자로 그냥 그대로 입술로 그냥 형식적으로 아멘은 그러지 말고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아멘 그렇게 나가야지, 형식적으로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믿습니까? 그런 성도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인자가 올 때에 세상 믿음이 있겠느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믿음으로 구원자가 누구 있습니까? 바로 혈루증 여인. 혈루증 여자는 정말 믿음도 없지만은 소문 듣고 정말 확실한 믿고 예수님 옷자락에, 예수님의 사랑의 옷자락을 만지면서 믿음으로 만졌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만지자마자 벌써 혈육씨까지 다 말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뒤돌아보실 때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내 능력이 나갔도다 할 때 바로 이 혈루증 여자도 예수님과 영과끼리 만나서 예수님께서 혈루증 여자가 이제 그대로 예수님께 사실대로 고백을 했습니다. 너 믿음은 너를 구했다고 말씀하셨고, 또한 가나안 여자도 예수님께서 가나안 여자 자기 딸이 귀신이 들렸잖아요. 예수님께서 가나안 여자에게 무시하게 개라고 그래요. 나는 개입니다. 이 여자는 그래도 끝까지 자존심 내리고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꼭 나의 딸을 귀신 사라지겠다는 그 믿음으로 간절하게 예수님 주여 나는 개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여자여 너 믿음이 크도다. 얼마나 이 여자에게도 칭찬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백부장도 마찬가지고 자기 종이 아픈데 자기 옆에 종도 있고 하인도 있는데 가서 병원에 가서 고쳐주라고 하인을 시켜서 가야 할 텐데 본인이 가서 직접 예수님 소문 듣고 주여 말씀하소서 하인은 다 낫겠나이다. 예수님께서도 또 이 백부장에게 너 믿음이 이러한 믿음이 어디에 있냐 이렇게 또 무리들에게 이렇게 백부장을 또 칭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눈먼 맹인도 마찬가지로 소문 듣고 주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할 때 예수님께서 그 소리를 듣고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할 때 이 맹인은 세상 것을 구하지 않고 오직 눈을 뜨게 해달라고 이 맹인은 육신의 눈과 영적인 눈을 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맹인에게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구나 하고 예수님께서 이 맹인에게도 칭찬을 받고 믿음으로 이들은 다 믿음으로서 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믿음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에 예수님께서 겨자씨 아시죠? 겨자씨는 보일 듯 말 듯 아주 자잘해요. 조그만. 예수님께서 오직 하면은 겨자씨 하나만큼 믿을 만한 있다면 이 산더러 바다에 던지면은 던질 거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그만큼 우리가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곧 이 땅에 구름 타고 오십니다. 그것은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할 것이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도 분명히 믿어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 6장에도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 의심하지 말고 구하라고. 우리가 지금 사람들하고 또 믿는 자들하고도 얘기할 때 지혜가 너무나 부족하잖아요. 입술의 순간에 세상 말을 하고 또한 상대방 아픈 말도 하잖아요. 제가 며칠 전에도 순간에 생각 없이 말을 했습니다. 너무나 미안하고 마음속으로는 미안한데 그래도 성령께서 나중에 또 깨닫게 해주시고 항상 어디 가든 입조심 말조심 혀조심 해야 할 것이고 성령께서 항상 무시로 기도하면서 어디 가든 성령이 입술에 입조심 말조심 혀조심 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소서. 그런 믿음으로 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 계시지 않으면은 저처럼 이렇게 실수도 하고 믿음도 없고 사랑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과 믿음을 꼭 있어야 하고 또한 야고보서 2장 17절의 말씀에 행함이 없는 믿음이 곧 죽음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믿음도 행함도 같이 사랑도 같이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으려면 사랑과 믿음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무엇입니까? 조금 전에 말씀하듯이 의심하지 말고 기도해서 간구하고 받은 줄 믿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의심하지 말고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서 늘 자기 전에 오늘 잘못했으면 회개야 용서를 빌고, 그리고 힘들더라도 새벽 기도 나오면은 저도 순간에 새벽 기도에 나올 때는 잠이 너무나 빠져가지고 좀 나오기 싫어할 때도 있어요. 그때는 누가 줍니까? 그 마음 사탄 마귀가 야, 한숨 자 이해해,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줘. 그게 사탄이 마귀 자꾸 유혹하게 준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서 유혹에 빠지지 말고, 아니지, 내가 예수님 사랑한다 그랬는데 내가 왜 새벽 기도를 빠졌나. 그럼으로써 예수님께서 그래 나를 사랑함으로써 나를 찾아왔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또 찬송도 늘 불어야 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사야 43장 21절의 말씀에도 내가 이 백성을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위해 찬송 부르게 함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는 늘 찬송 부르야 할 것입니다. 찬송은 기도하는 곡조 찬송가잖아요. 기도가 안 나오면은 찬송 부르면 돼요. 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있잖아요. 주기도 하면 되고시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늘 근신하라, 깨어있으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있고 기도하고 의심하지 말고 믿고 간구하기를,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